자, 큰 개념만 이해하시면 돼요. 큰 개념만. 여기 안에 알고리즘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또 설명을 들을 기회가 있을 거니까요. 그 다음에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에스브이엠이라는 게 있는데, 자, 요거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또 한때 많이 썼던 방법이에요. 한때 많이 썼던 방법인데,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수학적 공식이 이론이 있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는 뭐 hyperplane이라 그래서 초평면 뭐 이런 걸 가지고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파란색하고 플러스하고 동그라미하고 구분하는 거예요. 자, 우리의 목적은 분류라 그랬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데이터를 잘 구분하는 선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을 이렇게 그어도 되겠죠. 여기도 직선을 그었더니 구분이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선을 그어도 되고요. 이렇게 사선을 그어도 돼요. 자, 어떤 방법을 써도 백 퍼센트 다 구분하는 그런 모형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목적이냐면 훈련 모델을 잘 맞춰서 되는 게 아니고요. 훈련 모델은 말 그대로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근본 목적은 뭐냐면은 훈련 모델은 데이터에 맞게끔 계속 정확도를 올려나가기 때문에 데이터에 맞춰져요. 훈련 모델이. 당연하죠. 우리가 훈련하는데 목적을 정해줍니다. 야, 이거에 맞춰서 모델을 짜 라고 정확하게 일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막 돌아가면서는 우리가 구한 그 처음에 만들었던 그 데이터에 백 퍼센트 맞게끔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게 훈련 모델의 목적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는 그 모델을 내 기본 목적은 뭐냐면 그렇게 훈련한, 훈련한 모델을 가지고 다른 모델을 적합해서 실생활에 적합했을 때, 실생활에 적용했을 때 잘 맞춰야 되죠. 훈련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맞췄는데 실제 데이터로 맞춰봤더니 오십 퍼센트뿐이 안 맞춰져요. 그럼 이건 나쁜 모델이에요. 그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여기서 기계학습에서는 overfitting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모델에 그 훈련하는 거에 특화됐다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훈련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데이터가 있으면 반반 쪼개거나 또는 칠 대 삼으로 쪼갭니다. 훈련 모델에 사용할 거, 그걸 테스트 모델에 사용할 거, 좀 더 더 구분하면 훈련 모델, validation 모델, 테스팅 모델 세 가지로도 구분해요.
자, 그래서 훈련 모델에 적합하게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우리가 훈련을 다 끝난 다음에 테스트했을 때도 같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트레이닝 모델, 훈련 모델에서 정확도가 구십 도 이상 높아야 되고 테스팅 모델도 구십 퍼센트 이상 잘 나와야지만 좋은 모델입니다. 두 가지가 다 맞춰져야지만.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훈련 테스팅 모델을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데, 자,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세 가지 다 백 퍼센트 다 맞춰요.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중요한 목적은 실제로 테스팅하는 거예요. 테스팅할 때 여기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옵니다. 요 데이터가 여기에 갑자기 딱 하나 들어와요. 지금 훈련 모델은 백 퍼센트 맞췄어요. 자, 그런데 요런 데이터가 들어오면 이렇게 나눴을 때, 이 플러스라고 해봅시다. 플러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나눴을 때 더 정확도가 올라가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요거는 요렇게 나누면 구분을 잘 못한 거죠. 왜냐면 얘는 이쪽에 속해야 되는데 이렇게 나누면, 요렇게 나누면 얘는 틀린 거잖아요. 그죠? 이해되셨죠? 요걸 기준으로 사용하면은 우리가 틀린 거고요. 얘를 기준으로 사용해도 틀린 거예요. 얘를 기준으로 사용하면 맞는 거네요. 그죠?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선을 어떻게 긋느냐에 따라서 훈련 모델은 백 퍼센트 맞출지 모르지만 나중에 어떤 새로운 신규 데이터라든가 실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까지 잘 맞춰야 되는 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자, 맞죠? 이해되셨죠? 자, 그랬을 경우에 지금 훈련 모델을 통해서 선을 일 번 선 그리거나 이 번 선 그리거나 삼 번 선 그리거나 상관이 없었어요. 백 퍼센트 다 맞췄어요. 자, 그런데 신규 데이터가 들어왔더니 삼 번 데이터가 더 정확하게 맞춘 거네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몰라요. 어떤 데이터가 들어올지 모르는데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선 중에서 이게 가장 좋은 선이에요? 이게 가장 좋은 선이에요? 얘가 좋은 선이에요? 라는 걸 골라야 돼요. 이게 우리의 이제 하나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확도를 올리는데 다양한 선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텐데 이 중에서 일 번 선이 가장 좋을지 이 번 선이 가장 좋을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제 수학적인 이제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다 이게 수학적 개념을 갖다 씁니다. 수학 또는 통계학 개념에서 이런 방법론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support vector machine은 어떤 개념이냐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마진이라는 거예요. 마진. 마진이라는 게 어려운 말이 이제 어려운 말인데 실제로는 가장 잘 이게 거리가 가장 잘 넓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데이터 중에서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데이터들의 거리가 최대한으로 넓어지는 요 직선을 하나를 구해주는 건데, 이거는 수학적 공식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어, 수학적 공식에 의해서 뭐 hyperplane 뭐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런 수학적 공식에 의해서 가장 데이터를 넓게 넓혀줄 수 있는, 그래야 어떤 새로운 신규 데이터가 들어오더라도 잘 맞출 수가 있죠. 그래서 특정한 쪽에 너무 가깝게 붙어 있게 되면 우리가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거를 이제 잘 못 맞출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이런 개념을 이용해서 마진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어떤 선이 가장 좋은 선이냐를 골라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방법이고요. 그때 중요한 개념이 구분할 때 잘 구분하는 건 뭐냐면 두 개의 사이를 가장 많이 벌려줄 수 있는 거. 많이 벌린다는 말이는 구분을 잘 한다라는 말이에요. 여기서의 개념은. 그래서 하나의 직선, 즉 어떤 그룹하고 그룹을 구분하는 직선을 하나 찾아야 되는데 그 직선이 뭐가 최적화된 직선이냐? 두 데이터 사이의 거리를 가장 많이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직선 하나가 가장 좋은 직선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만든 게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개념입니다. 음, 구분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비용 함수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죠. 좀 복잡하죠? 아, 요게 이제 수학적인 이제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런 거 설명하면 미안한 게, 아, 이거를 설명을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설명 안 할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걸 배우게 되면 이제 수학적 개념들이 막 들어가요. 수학적 개념에서 미분 적분도 이제 조금 배워야 되고 이제 이해하는 정도 수준이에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뭐 계산은 알아서 패키지들이 다 알아서 계산해 줍니다. 하는데 여기서 왜 이런 방법론을 써야 되고 이런 결과가 왜 나왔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알려면 이런 여러 가지 기본 개념들을 조금씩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학적인 기본 개념과 수학적인 공식들이 조금은 어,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안 배울 텐데 나중에 이제 삼 학년 올라가거나 올라가면 이런 거를 제가 데이터 마이닝 시간에 좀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초평면이라는 게 뭐냐, 이게 수학적 개념이거든요. 수학적 개념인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설명을 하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기본 개념만 알면 돼요. 뭐 그거 몰라도 되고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던 것만 이해하시면은 뭐 굳이 안 배우셔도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 분석가가 되려 그러면 나중에 이런 알고리즘하고도 조금 친해져야 되고 뭐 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린 겁니다. 자, 에스브이엠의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은요. 자, 지금 우리가 이 차원으로만 지금 생각을 했어요. 이 차원인 관점에서만 설명을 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둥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잘라야 돼요? 아까 전에 이 직선을 자르기도 애매하잖아요. 그죠? 어, 그럴 때 support vector machine의 장점은 뭐냐면 기하학적으로 얘를 삼 차원 공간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쪼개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얘 이렇게 잘라버리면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구분을 될 수 있죠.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어서 에스브이엠의 정확도가 의외로 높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어 지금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decision tree보다 나중에 만들어진 모형이에요. 나중에 만들어진 모형인데 훨씬 더 decision tree 이런 거보다는 어 정확도나 이런 게 좀 더 높습니다. 아, 그래서 요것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원이 만들어져요. 직선이 아니고 여태까지 우리는 직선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용해서 비선형으로 만들어내, 그러니까 비선형적으로 하면 더 정확하게 구분해낼 수 있는 거를 우리가 계속 직선만 생각하게 되면, 직선 모형만 생각하게 되면 복잡해지죠. 근데 한 단계만 이제 바꿔 생각하면 이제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데이터의 특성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모델도 있고 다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우리가 방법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인공신경망입니다. 자, 이외에도 여러 개의 이제 분석 기법들이 있어요. 다양한 분석 기법들이 있는데 한 요 정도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지금 아직도 계속 우리 어, 분류 모델입니다. 어, 분류 모델이에요. 어, 그래서 decision tree, 앙상블, 그 다음에 SVM, support vector machine 이런 걸 우리가 배웠고요. 그 중에 또 하나 이제 여러 어, 좀 많이 쓰이고 유명한 모델이 우리가 인공신경망, 그죠? Neural network 해서 Artificial Neural Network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우리 초반에 두 주 전에 한번 잠깐 배우긴 배웠을 거예요. 자, 그 내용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경망에 대한 기본 개념은 사람의 뇌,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람의 뇌 세포예요. 처음에는 사람의 뇌 세포를 가 동작하는 원리를 가지고 만든 게 Artificial Neural Network, 뉴런이라는 말이 있는데 뉴런을 형용사시켜서 neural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원래는 뉴런, 뇌세포를 명사형으로는 뉴런이라고 부르고요. 예, 그거를 이제 뉴런에, 뉴런에 의한 네트워크, 그렇게 해서 neural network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자, 인간의 뇌는, 인간의 뇌는 이렇게 어떤 사물로부터 인풋이 들어오면 우리가 눈, 코, 입, 귀 이런 걸 통해서, 그죠? 어떤 정보를 받죠. 받으면 이런 정보들이 뇌로 들어가면 뇌에서 종합합니다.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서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게 되죠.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거예요. 우리가 인간의 뇌처럼 우리가 어떤 거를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부르는 게 자, 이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풋이 있어요. 어떤 정보를 받아서 우리가 어떤 이 뇌 안에서 뭔가가 막 처리가 됩니다. 처리가 될 때 두 가지가 있어요. 요 두 가지를 이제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를 취합하면 그거를 최종적으로 다 통합해야 되죠. 그래서 그거를 summation 한다. summation이라는 게 이제 다 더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더하고요. 그거를 가지고 이거를 뒤로 뇌, 뇌세포가 다음 뇌세포한테 전달할지 안 할지를 결정을 해줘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정보 뉴런마다 정보를 다 취합한 다음에 얘를 줄까 말까 결정해서 줄 것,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의사결정 과정을 거칩니다. 예, 뉴런들이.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방법을 만들자는 게 요 기본 개념이에요. 그래서 신경망, 그래서 뉴런입니다. 뉴런. 신경망 세포 하나를 뉴런이라 그러는데 이 뉴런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 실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상돌기라 그래서 여기서 어떤 정보들을 받는 거예요. 이 뉴런이 엄청나게 많겠죠. 우리 인간 뇌세포가. 그죠? 어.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의 뇌세포가 많이 있는 것처럼 뉴런들을 다 엮어가지고 하는 거를 신경망이라고 부르고요. Neural network라고 부르고, 실제로 뉴런 하나의 역할을 이제 먼저 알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뉴런 하나를 가지고 처음에는 사람들이 연구를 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그때. 그거를 우리가 perceptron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거기부터 이제 출발을 해서 어떻게 neural network까지 넘어가고 그게 어떻게 다층 신경망 넘어가면서 딥러닝으로 넘어가는지를 우리가 쭉 히스토리를 가지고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원리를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인공신경망의 원리가 뭐냐? 우리가 여기서 보면 어떤 값들로부터 우리가 다 받아서 이 안에 있는 뉴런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정보들이 계속 나한테 들어오면 그거를 종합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에프엑스, 수학적 개념입니다. 수학적으로 보면 에프엑스는 모든 걸 다 더해서 뭔가를 처리한다. 함수라는 게 뭔가를 처리하는 건데 이 처리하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우리가 아직 모르죠. 그래서 뭔가를 처리하게 되고요. 그 처리한 결과를 아웃풋으로 내는 게 뉴런 하나, 뇌세포 하나의 역할입니다. 이거를 이해해야지만 그 뉴런들이 묶어져서, 묶어져서 여기서 어떤 정보들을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얘가 우리가 머리가 인간이 판단을 하고 학습을 하고 기억을 하고 하는지가 정해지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뉴런들이 합쳐진 모형으로 만들어지는 거를 우리가 신경망 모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요. 뉴런 하나를 가지고 초기에 연구했던 모형의 이름이 있고, 그거를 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합쳐져서 neural network로 발전된 모형이 있습니다. 자, 먼저 뉴런 하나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뇌세포 하나입니다. 뇌세포 하나는 어, 화학적, 전기적 신호로 서로 우리 인간의 뇌는 뉴런들이 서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받아서 내보내는 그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받고요, 내보내고요. 여기서 내보내고 요 안에서 뉴런이 어떤 결과를 계산을 해내서 정보를 주고받게 최종 역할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뉴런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런 정보들을 취합을 해서 어떤 정보를 내가 보낼 거냐 말 것이냐를 결정을 해요. 그걸 여기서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activation, 활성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보를 받아서 최종적으로 얘가 자기 뇌세포가 스스로 뭔가를 결정해서 종합해서 얘를 내보낼지를 결정해서 어떤 값을 내보낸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뉴런이 그 값을 또 받아가지고 또 자기 나름대로 막 처리한 다음에 또 내보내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연결돼서 우리 뇌세포가 뭔가를 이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런 기본 모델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게 neural network입니다. 인공신경망. 자, 우리 인간의 뇌에는 천억 개의 뉴런이 있다고 하고요. 엄청나게 많죠. 근데 이거를 지금 컴퓨터는 이만큼 다 못합니다. 그죠? 어, 그렇게 해서 뉴런의 뇌세포를 여기서는 이제 나중에는 노드라는 말을 써요. 뉴런이라는 말 대신에 컴퓨터는 노드라고 그럽니다. 동그라미 하나를 노드라고 하는데 그런 층을 몇 개를 갖고 있느냐, 노드가 몇 개 있느냐. 딥러닝으로 넘어가면 한 일억, 아니, 만 오천 개 뭐 이렇게 들어가요. 아직까지 뭐 인간의 뉴런처럼 이렇게는 많이 활성화되지는 않았고요.
인간의 뇌는 천억 개 뉴런인데 이게 다 사용되지는 않죠. 아시죠? 우리 인간 뇌세포의 최대 몇 퍼센트까지 우리가 쓰고 있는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조 개의 시냅스라는 게 있어요. 시냅스는 뭐냐면 여기서, 여기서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요 과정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자, 인간의 뉴런 한 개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모형을 만들어낸 게 처음에 퍼셉트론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인공신경망의 최초의 이제 시발점이 된 모형입니다. 그래서 뇌세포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컴퓨터를 가지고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지금 현재 인공지능이 나온 것까지 지금 변화가 된 거예요. 칠십 년이 흘러가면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거예요. 어떤 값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어떤 값들이 들어오는데 이 값들을 여기서 뉴런이 합칠 때 뭐를 합치냐면 여기 나오는 가중치 값을 가지고 합칩니다. 이 가중치가 회귀분석 모형이에요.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고요. 통계학에서 말하는 회귀분석을 가지고 쓴 겁니다. 회귀분석, logistic 회귀분석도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거라기보다는 logistic 회귀분석이 이제 여기 이런 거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들을 다 받아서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활성화될지 말지를 결정을 해주는 모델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게 판단이 들어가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지난번에 배웠습니다. 콜레스테롤에 따른 중성지방 수치를 예측하는 모형, 이거 한번 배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회귀 분석을 막 돌리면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절편이고요. 요게 이제 X 값에 따라서 Y 값의 변화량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값을 요렇게 찾아내는 게 회귀 분석을 통해서 돌리면 찾아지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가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거에 의해서 값이 계산이 된다 그랬어요. 자, 이런 수학적 모델이에요. 그죠? 회귀 분석 모델 중에서 예측 모델입니다. 얘를 뉴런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자, 얘가 뭐냐면 얘가 절편입니다. 얘가 하나. 그 다음에 요게 요로 들어옵니다. 요 값이 들어와요. 요 값 두 개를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가중치라고 부릅니다. 가중치. 각각의 값에 따라서 어떤 값이 들어올 때 이 값을 얼마만큼 변화시켜야 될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회귀 분석은 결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값을 집어넣으면 우리가 결과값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뉴런에서는 이 결과값을 우리가 맞출 때까지 계속 학습을 해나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자, 그래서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면 이 데이터에 가중치를 곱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결합함수라는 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회귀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회귀식으로 표시를 하면 neural network, 그 perceptron으로 표시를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똑같아요. 개념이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인공신경망이 그냥 떨어진 게 아니고 이런 수학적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해서 다 만들어내지는 거예요. 자, 되셨죠? 어. 근데 여기서 한 가지가 걸리죠. 이 값을 내보낼 때 어떻게 내보낼지를 여기서 조금 이제 바꿔줍니다. 이제 회귀 분석에서 그 모형에서 조금 바꿔지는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번에 여기까지는 이제 맞는데 여기에서부터 나갈 때 여기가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 회귀 분석하고 틀려요. 여기가. 이제 조금 수정을 했죠. 그래서 인공신경망에서는 값들이 이렇게 들어오면 가중치에 의해서 이 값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값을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회귀 분석은 그 값을 그냥 쓰는데 얘가 그냥 쓰는 게 아니고 활성 함수에 의해서 이 값을 가지고 우리가 어, 예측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요걸 갖다 쓰는 거죠. 요걸 분류 모형, classification에 많이 쓴다고 했죠. classification에 써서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우리가 어, A라는 사람한테 과연 광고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대출을 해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대출에 대한 홍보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거를 결정하는 아까 전에 decision tree 모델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 대출을 할 거다? 대출 안, 아, 대출 안 할 거다? 대출할 거다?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다 데이터 모델을 집어넣으면 어떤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럼 막 돌아가겠죠. 얘도 훈련을 할 거 아니에요. 아까 전에 decision 모델도 훈련을 막 해서 룰을 막 만들어냈죠. 거기는 트리 모형으로 룰을 만들어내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게 만들어낸 것처럼 인공신경망은 여기서 자기 나름대로 막 뭐를 하냐면 학습을 합니다. 우리가 옛날번에 설명했죠. 그래서 기계학습, 이렇게 여기서 학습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막 학습을 해요. 그 학습이 뭔지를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을 막 해요. 학습을 막 하면 그 학습한 결과를 가지고 이 사람한테 대출을 해줄 거냐, 대출을, 아, 대출을 할 사람, 안 할 사람 구분해주는 기존 결과를 가지고 대칭을 합니다. 매칭을 시켜줘요. 우리가 학습한 모델하고 결과하고 매칭을 해서 백 퍼센트 다 맞추느냐 아니면 몇 퍼센트 맞추느냐, 그래서 그 몇 퍼센트 맞출 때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 높아갈 때까지 계속 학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나오죠. 학습이 뭘까요? 뭐를 학습한다는 개념일까요가 인공신경망의 핵심입니다. 그걸 알면 인공신경망은 쉬워요.
어, 인공신경망에 대한 기본 개념은 쉽습니다. 학습하라는 것이 뭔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신호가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하는데 다양한 신경망의 종류들이 이제 있습니다. Perceptron, Adaline, logistic 회귀 분석. 우리 통계학에서 배웠던 거네요. Logistic 회귀 분석. 그 다음에 support vector machine. 어, 우리 좀 전에 배웠는데 이것도 일종의 인공신경망의 하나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네요. 그죠? 그 다음에 다층 퍼셉트론, 합성곱 신경, 합성곱 신경망. 우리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딥러닝의 가장 대표적인 모형입니다. 알고리즘이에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퍼셉트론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 쭉 개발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계속 발전해 나간 겁니다. 인공신경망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가 그냥 툭 떨어진 게 아니고요. 실제로 보면 우리가 통계에서 회귀 분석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계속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학습이라는 개념을 이제 아셔야지만, 아, 기계학습이 뭘 의미한다. 무슨 기계학습이라는 게 어떤 걸 학습한다라는 거다. 라는 걸 이제 이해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인공신경망이라는 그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나온 게 천구백오십 년대에 다트머스 회의에서 나왔다 그랬죠. 그때 나온, 그때 같이 나온 이론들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퍼셉트론. 자, 이거를 이제 설명을 이제 할 건데요. 오늘 아니고 조금 뒤에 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퍼셉트론. 그 다음에 거기서 보니까 한계점이 나오겠죠. 모형이라는 거 항상 단점이 있잖아요. 그런 단점을 가지고 Adaline이라는 걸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층 신경망, 인공지능, 우리가 얘기하는 Artificial Neural Network라는 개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요때, 요때 나온 거예요. 처음에는 인공신경망이라는 개념이 아니고 뉴런 하나에 대한 개념부터 출발을 했다가 팔십 년대 넘어가면서 이제 neural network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부터가. 어, 그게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사이에 신경망이라는 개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넘어가서 이천 년도 넘어가면서 이제 딥러닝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예요. 계속 그 개념을 발전하고 확장시켜서 계속 사람들이 개발을 해나가는 겁니다. 이런 거를 개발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죠? 기계학습에서 하는 엔지니어들이 할 수도 있고요. 통계학이나 수학자들이 이런 걸 개발하는 거예요.
또는 데이터 엔지니어들, 컴퓨터 공학하는 사람들이 할 수도 있고, 이런 알고리즘을 만드는 수준까지 가려 그러면 이제 석박사까지 올라가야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음, 이런 깊은 알고리즘을 배워서 야, 이 알고리즘을 이렇게 좀 바꾸면 좀 더 더 모델이 정확해지겠네 라는 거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학자들이죠. 이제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이런 알고리즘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또 별도로 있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기존에 있는 알고리즘들을 계속 수정을 해서 수학적 공식이라든가 이런 개념을 이용을 해서 계속 만들어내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딥러닝, 그 다음에 뭐 씨엔엔 모형 이런 게 있겠지만 가면 갈수록 더 좋은 모델이 계속 만들어질 거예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제 발표를 하면 우리는 이제 그를 활용하는 사람들이죠. 아티, 그 우리 그 애널리스트 분석가들은 그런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실제로 만들어진 패키지에다가 활용을 해서 결과가 도출이 되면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설명하고 활용하고 분석하고 설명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이냐. 어, 저는 이게 분석가의 역할이라고 저는 이제 정의를 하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분석가의 역할이라고 보는 거예요. 알고리즘 개발한 사람들은 별도로 있어요. 우리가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어, 그렇게 해서 다 만들어진 걸 가지고 가장 베스트한 모델을 이용해서 가장 이러한 현상과 문제점들을 우리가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도록 분석한 결과를 우리가 잘 해석해 주는 사람이 되면 저는 어, 그게 이제 분석가로서의 가장 베스트한 모델이지 않을까. 그러려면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알고 있어야 되죠. 이제 깊게는 모르더라도 이런 분석, 모델이 왜 필요한지, 원리가 뭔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 우리가 사람들한테 설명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까지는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어, 우리가 앞으로 수업 시간에 배워야 될 내용들입니다.